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중앙지방법원 2024 타경 11만 8550호 물건번호 2번 서울특별시 동작구 노량진동 215번지 114호 소재 지상 4층의 한빛주택 토지면적 39.32평, 건물면적 67.4평, 제시외 0.45평의 다가구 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22억 7,296만원이고 도래하는 2025년 10월 30일 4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51%인 11억 6,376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동작구 노량진동 중앙대학교 서울캠퍼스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주위는 단독주택, 아파트 단지, 다가구주택 및 각종 근린생활시설, 교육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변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북동측으로 노폭 약 4m 내외의 포장도로와 접하여 차량의 진출입이 가능하며 인근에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전반적인 대중교통 사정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2020년 12월 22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 구조 평슬라브 지붕 지상 4층의 한빛주택으로 외벽은 석재 붙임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배 및 일부 타일 붙임 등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창호 마감이며 1층은 3가구, 2층, 3층은 각각 4가구, 4층은 2가구, 합계 13가구의 다가구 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기본적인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 도시가스에 의한 난방설비, 소화전 설비 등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본건은 제2종 일반 주거지역 내 북서측 하향의 사다리형 완경사지 위에 지상 4층의 한빛주택으로 1층은 공부상 근린생활시설로 등재되어 있으나 현황은 주택으로 이용 중이며 임대보증금 8억 2,500만원, 월세 220만원임을 참고 바랍니다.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확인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